딴따단. 요즘에 잘 시켜 먹는 꼬마 US에서 음식도 팔거든요. fresh한 음식. 오늘 제가 드디어 왔는데 이렇게 들어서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덕구이. 이렇게 냉동식품도 배달이 돼서 와요. 더덕구이. 와. 박대감님 되게 유명한 갈비탕이에요. 그래서 이거 딱 제가 이거 아이들이 잘 먹을 것 같아서 한번 주문해봤어요. 꿀백설기인데 꿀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잘 먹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냉동. 정말 오랜만에 <laughs> 잡채를 한 것 같은데 사실 저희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게 잡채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되게 손이 은근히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잘 못해줬어요. 근데 남편이 요즘 너무 힘들게 일을 하고 좀 그래서 <laughs> 제가 오늘 잡채가 먹고 싶다 그래서 잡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잡채랑 그리고 갈비탕이 있거든요. 그래서 갈비탕이랑 같이 먹으려고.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 맛있어?
Why did I get a noodle?
잡채도 줄게. 갈비탕 맛있어?
Yes. We had this before.
우리 아이들의 최애 음식.
What is it?
그거 갈비탕!
Mom, game is coming.
갈비탕.
Mom, game is coming.
김's coming too. 갈비탕. 김도 시켰어.
This is coming already.
맛있어? 아빠는 지금 제 차를 세차를 하고 있어서 <laughs> 세차가 길어져서 아이들 먼저 먹고 먹으려고요. 냠냠냠. 잡채 갖다 줄까? 하이디 잡채 먹어볼래?
No.
헉, 왜? 밥만 먹을 거야? 너무 커?
Ow, let it go. Mom.
뭐가 뜨거워? 엄마 식었는 거 다 하긴 했는데. 그렇지. 맛있어요?
No.
네. 많이 먹어요. 맛있어, 어디야? 하이디 맛있어? 요! 최고! 어우, 엄청 잘 먹네.
Pizza.
천천히 먹어, 하이디. 배고파? 왜? <laughs> 폭풍 먹어? 물 갖다 줄게요. 하이디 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 그치? <laughs> 엄청 빨리 먹었어. 하이디 더 줘? 알았어, 더 줄게요.
I want something right here.
괜찮아. 어디도 두 그릇째. 맛있어? 그렇게? 엄청 잘 먹네. 확실히 진국이네요, 이게. 우리 하이디 두 번째. 오구 잘 먹는다. <laughs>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천천히 먹으세요.
아니, 굶었어. 오늘 왜 그래? 아, 너무 웃겨. 하이디 코 박고 먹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 우리 오우, 두 그릇째. 어디 시끄러워요. 하이디 배불러 이제?
No.
안 배불러? 그럼 딸기 먹어. 후식은 딸기. 아빠는 아직 세차를 하고 있어. 오.
I just burpee burp.
더 주라고 로디야? 세 그릇째인데? 너무 맛있어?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하이디는 물을 <laughs> 저렇게 마셔. 하이디는 이 신발이 마음에 들어? 오늘 사줬더니 이걸 신고 밥을 먹겠다네. 응? 누가 사줬어 이 신발?
Mommy.
엄마 사줬어? 네, 마트 가서 우리 사줬지 신발? 맛있어요? 너무 잘 먹어. 저희는 두 그릇 먹고 딸기를 먹고 있습니다. 딸기 <laughs> 천천히 먹어. How was it? That's good?
It's so good. The soup is really good.
Yeah, it's yummy. I made a 잡채.
Mm.
<laughs>
Japchae is good too. I ate a lot of it.
근데 제가 만들었지만 오늘 맛있었어요.
Mm.
자, 드디어 남편이 세차를 끝내고 밥을 먹고 있습니다.
Mm.
우리는 이미 먹었지? 맛있었어? It's good?
Mm-hmm. That's a good place.
Did you put some rice on the soup?
Oh, put rice in here?
Yeah.
Oh, shoot. I forgot about that.
<laughs> 뭐야?
Oh, I need rice. Yeah.
What?
I was just drinking the soup because it was really good.
<laughs> You're so funny.
No, that's a good idea. Yeah, rice, rice, 주세요.
That's how you. <laughs> Okay. Are you guys ready? 갈 거야, 얘들아? 홈디포 안 가? 책 읽고 있어? 박스 사러 가자. 박스 사서 playhouse 만들까? Big box? Big box 할 거야? 귀여워. 어디야? Playhouse 만들어 가서 사올까 말까? 어떡하지? 응? 박스 사러 가? 가고 싶어 얘들아? 언제 갈 거야 근데? 책 볼 거야? 책 보고 가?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하이디 멜로디 뭐 먹고 있어요? 오늘 어디 가요?
홈디포 박스 왜 사요?
We're getting a box because we need to build a
Playhouse!
playhouse.
<laughs> 내가 오, big, big 큰 거 살 거야?
And this.
오, <laughs> 내가 그냥 집에 있으면 너무 심심해가지고 오늘 금요일인데 아이들이랑 같이 홈디포 가서
I want some louder.
박스를 사가지고 이제 그냥 playhouse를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Mom, it's hot.
어?
Hot already.
오늘 너무 덥대 오늘도. 그래서 <laughs> 저희 오늘 집콕을 할 예정이라서 빨리 갔다 오자.
Can we go swimming?
어?
Can we go swimming?
수영은 내일 할아버지 댁 가서 해. 내일.
Tomorrow, can we go have a
내일 댄스 school 갔다가.
Daddy come.
아빠? 아빠 내일 일하러 가는 게 아니라 결혼식 리허설에 가.
I have Daddy chicken.
Daddy 시계. <laughs>
Daddy chicken is so loud.
아빠 알람 시계 너무 시끄러웠어?
It so hurt my ear.
아빠 못 일어나서. 엄청 시끄럽긴 해요. 아니, 아빠가 아침에 못 일어나, 너무 일하러 갔는데 일찍 일어나요. 힘들어가지고 알람 시계를 하나 더 샀어요. 근데 이게 너무 시끄러워. 그래서 저희가 시끄러운 걸 사야지 아빠 일어나니까 샀는데 지금 너무 시끄럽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It was good.
시끄러웠어, 엄청?
Yeah.
너무 시끄러웠어?
Yeah.
알았어. 이제 박스를 사러 가보자, 테이프랑.
I eating watermelon. I eating watermelon.
Watermelon gum이야? 맛있게 먹어요.
I eating watermelon.
아, 신발 누가 사줬어요?
Mommy, mommy.
신발 둘 다 너무 예쁘네.
I have shoes.
엘사 신발 마음에 들어? 저거를 사고 싶다 해가지고.
And mine is golden flowers goose.
Golden, 야, rose gold. Rose gold. 야, let's go. 가볼게요. 삐삐. 저 오늘 박스를 사러 왔어요.
Mom, I need some water.
물도 사자. 얘는 하나에 3, 4불 정도? 두 개를 사서 playhouse를 한번 만들어 보자.
What's this say?
응? 뭐? 재밌어 얘들아?
This.
여기 카트에 꽉 앉으래. 움직이지 말고. 멜로디 거야? 이거는 박스랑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사왔어요. 그래서 일단 이걸로 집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들어가? 아오, 아오. Where are? 어디 가세요? <laughs> 무거워?
I need to read the book. Hey, come here.
책 읽어야 돼? 책.
Water healthy.
<laughs> It's like tunnel? 이렇게 좋아해? 박스만 있어도 좋아하네. 나 엄마 예쁜 playhouse 만들어줄게. Let's make it! 빨리 만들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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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뭐 먹어요?
Good.
꿀떡. 백설기 꿀떡. 맛있어?
Looks pretty good.
처음으로 꿀떡을 먹는데 좋아할 줄 알았어.
It's not dog?
It's a duck, but 꿀떡.
꿀떡?
That's honey. Honey is in it. Daddy, you wanna try 꿀떡?
Ooh. Yeah, I wanna try.
It's pretty good. 이게 냉동돼서 파는 건데 괜찮네요.
꿀떡 주세요. Give me that one, yeah.
꿀떡.
Good.
꿀떡이야. 야, 야, 떡을 약간 frozen에서 팔거든요.
Tastes pretty good for frozen.
근데 괜찮네요.
맛있어.
맛있고, 그치?
There's something else in here though. It's all honey,
It's 꿀! 꿀! Yeah.
all 굴, but honey's kind of like more.
Yeah. <laughs> And maybe brown sugar.
Wow, I like that. Can I have another bite, please, of the 굴떡?
에이, 예뻐라. 우리 어디가 떡순이어가지고 좋아할 줄 알았어.
굴떡, please.
Oh, I saw something.
뭐?
Don't party.
동팔이 있어?
Oh, we gotta get the 동파리.
<laughs> Let's go. Let's go catch. 오, 쇼핑하러 왔어요.
Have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예. 하나. 하이디탕. 하나 더 살까? 예, 엄마 차례. 예, you got three. That's enough? 충분하지? It's okay. Daddy's over there. 저희 남편이 오늘 치과를 갔다 와서 진통제를.
Oh, you guys got the yogurt? Perfect.
벌써 욕을.
Heidi!
같이 해야지, 하이디.
Oh yeah, you guys got the macadamia nuts. We need to go down the ice cream aisle.
No baby. Baby's not good. <laughs>
My baby's wonderful.
Good job.
Let's put this away.